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TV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심각해지고 있는 인구 절벽에 따른 지방 소멸을 막을 특단의 대책으로 여의도 면적의 70배를 차지하는 절대농지 규제를 풀겠다는 정부의 방침을 소개합니다. 지방의 농업진흥지역을 해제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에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그동안 농업진흥지역의 해제 권한이 농림축산식품부에 있고 그 해제 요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해제를 장담할 수 없고 길게는 수개월 이상 끌다가 무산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에 정부는 농촌 인구 감소, 도로 설치, 농로 차단 등으로 농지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농업진흥지역을 대상으로 농지법 시행령을 개정해 해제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요건도 획기적으로 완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일례로 산업단지 옆에 농업진흥지역을 해제하고 주거, 문화시설을 짓는 것도 가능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새로운 토지이용 규제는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기존의 336개 토지이용 규제를 재검토하여 낡은 규제는 혁파한다는 계획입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면적 321억 3,518만 평의 약 8%인 23억 2,925만 평은 농지법에 따라 농업진흥지역 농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농업 생산 관련 용도로만 쓸 수 있고 다른 개발 행위는 엄격히 제한돼 절대농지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1992년 제도 도입 이후 32년이 지나면서 농가 인구 급감 등으로 농지 역할을 하지 못하는 땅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치를 상실한 농업진흥지역은 최소 6,050만 평을 넘고 있습니다. 여의도 면적의 70배에 가까운 규모입니다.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된 땅을 농업생산 이외 다른 용도로 개발하려면 농업진흥지역에서 해제하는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이 땅에 산업단지를 세우거나 주거, 문화, 상업시설을 짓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기업 연구개발시설이나 생산시설을 들이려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예로 경기도 김포시 걸포동 1191번지 일대 약 8만 평 규모의 부지는 수년째 개발되지 못하고 방치돼 있습니다. 2027년 자족도시를 구현한다는 목표로 김포시가 2021년 자본금 10억 원을 출자해 태영건설 등 민간사업자 등과 3,293억 원을 들여 산업단지인 김포테크노밸리를 유치하려고 했지만 최근 무산되었습니다. 산업단지를 유치하려면 농업진흥지역 해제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부동의 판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농림부는 이미 공장 등이 많이 들어선 해당 농지가 개발이 불가피할 만큼 훼손된 것으로 보지 않고 시의 관리 소홀로 판단하고 농지 전용에 동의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김포시 관계자는 2024년 2월 19일 사업이 사실상 폐지 수순을 밟게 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현행 농지법 시행령 제28조 제3항 2호 등에 따르면 3,025평 이하의 농업진흥지역은 시도지사가 해제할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농업진흥지역 해제 대상은 도로, 철도 등이 설치되거나 택지 산업단지 지정 등으로 생긴 자투리 토지, 농로 및 용배수로가 차단되는 등 실제 영농에 지장을 주는 땅, 농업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본연의 기능이 상실된 경우 등입니다. 농식품부는 최근 전국 농업진흥지역 실태조사를 벌여 농지 가치가 떨어진 땅의 규모와 개발 수요를 파악했습니다. 정부는 지방을 중심으로 이런 승인 관련 규제를 대폭 풀기로 했습니다. 농촌 인구 감소, 도로 설치, 농로 차단 등으로 농지 역할을 하지 못하는 최소 6,050만 평 면적의 농업진흥지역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들 땅에 대해서는 농지법 시행령 등을 개정해 농업진흥지역 해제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요건도 획기적으로 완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농지로 묶인 땅에 기업이 자유롭게 투자하도록 길을 터줌으로써 문화, 상업, 생산, 연구시설 등이 쉽게 들어설 수 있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활력이 떨어진 산업단지 옆에 농업진흥지역을 해제하고 주거 문화시설을 짓는 것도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자료에 따르면 농지 면적은 2018년 전체 농지 159만 6천 헥타르에서 농업진흥지역 면적은 77만 8천 헥타르를 차지했으나 2023년에는 전체 농지 152만 1천 헥타르 중 77만 헥타르를 차지하여 큰 변화가 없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가 인구는 같은 기간 231만 4,982명에서 2022년 216만 5,626명으로 4년 만에 약 6.5% 감소한 14만 9,356명으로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지역 소멸 위기에 처한 인구 감소 지역은 전국의 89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가속하는 농가 인구 감소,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 농업진흥지역 규제를 대폭 완화하는 게 불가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농업전망 2024에 따르면 금년 농가 인구는 지난해 214만 2천 명보다 1.1% 감소한 211만 8천 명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4년 뒤에는 200만 명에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인구 감소 속도보다 더 빨라 2033년에는 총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3% 초반까지 떨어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33년 농가 인구는 10년 전인 2023년보다 40만 명가량 줄어든 174만 2천 명 수준으로 쪼그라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지방자치단체들의 농업진흥지역 해제 요청은 매년 쇄도하고 있습니다. 농업진흥지역은 대부분 평지인데다 관리가 상대적으로 잘 돼 있어 개발 수요가 높은 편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전국 총 2만 1,000헥타르로 추정되는 자투리 농지 규제를 완화하는 소규모 농업진흥지역 정비계획을 상반기 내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지자체로부터 3헥타르 이하 자투리 농지 개발 수요를 신청받고 타당성 검토를 통해 농업진흥지역에서 해제하는 절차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농촌지역 임시거주시설인 농촌체류형 쉼터도 도입하게 됩니다. 도시민이나 주말 체험 영농인이 집을 사는 등의 큰 비용을 들이지 않더라도 농촌 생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현재 20제곱미터를 넘길 수 없는 농막보다 더 크게 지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농지에도 수직 농장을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수직 농장은 농산물을 기르는 시설로 재배용 선반을 쌓아 올리는 형태입니다. 인공종으로 환경을 제어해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차세대 시스템으로 기대되지만 국내선 규제로 인해 설치가 어렵다는 지적이 계속 제기돼 왔습니다. 특히 이동이 가능한 컨테이너형 수직 농장의 경우 일시 사용 기간이 최대 8년밖에 되지 않아 수직 농장을 설치하는 데 드는 초기 비용조차 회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농식품부는 법령 개정을 통해 7월부터 수직 농장의 일시 사용 기간을 확대하고 모든 수직 농장을 일정 지역 내에서는 농지에 제한 없이 설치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